적의 함선이 쳐들어왔다! 적의 함선이 쳐들어왔다! 적이다! 적이 나타났다!
모두 대열을 갖추고 적의 공격에 대비하라!
무슨 일이냐?
적이 습격을 해왔습니다.
고작 작은 배 20척으로 습격이라. 이것은 안개를 틈타 우리를 유인하려는 수작이다. 가까이 가지 말고 화살을 쏴 침몰시켜라.
예! 쏴라! 쏴라!
멈추지 말고 계속 쏴라! 쏴라!
쏴라! 쏴라! 멈춰라. 이만하면 모두 벌집이 됐을 것이다.
숨 쉴 틈 없이 화살을 쏘았으니 버틸 수 없을 것이오.
아니!
<laughs> 제갈량이 조승상을 뵙습니다. 승상, 승상의 큰 은혜에 참으로 감사합니다.
아니,
이게 대체...
빌려주신 화살을 잘 쓰도록 하겠습니다.
치!